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저녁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취침 하시려고 이제 준비 중이시겠죠? 아직 뭐 주무실 때는 아직 안 된 것 같으니까 엘리엇TV 한번 보고 주무세요. <laughs> 네, 댓글이 오늘 재밌는 게 달려갖고 명언인 것 같아요. 그 댓글 보고서 아, 그러면 이번 기회에 한번 우리 한국식 대폭락은 어떻게 올 것인가, 일본식 버블 붕괴가 없다고 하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자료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 나름대로 좀 잽싸게 자료를 많이 가공했어요. 자, 야간 아무렇게나 커피 한 잔 마시고, 아, 이거 후원 받는 건데 누군지 밝힐 수는 없어요. 와이프한테 후원 받는 거예요. 네. 자, 제목, 일본식 버블 붕괴는 없다. 다만 한국식 대폭락이 있을 뿐이다. 우리 대한민국이 화끈하잖아요. 왜 화끈했는지 과거 역사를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배경에는 우리 김주하 앵커가 영끌 B2 가계대출 최대 증가, 이거에 대한 과거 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MBN 뉴스 화면을 배경으로 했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요 자료 올렸었죠. 그 과잉 하락 경향이라는 단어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버블이 해소됐는데 그만 그쳐야 되는데 더 빠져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밑창을 뚫고 내려간다고 그러죠. 보통 그거를 주식에서는. 그런 거를 일본 용어로 과잉 하락 경향이라고 하는 게 있대요. 그것에 대해 한번 제가 올렸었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아라포 세대, 그러니까 어라운드 40, 그거를 이제 일본어로 아라포라고 그런다. 그런데 그런 드라마가 있었어요. 그 드라마도 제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그 30대 90년대 버블 터졌을 때 그 당시에 이제 30대였던 여자분들이 돈을 워낙 많이 벌었으니까 남자를 우습게 알고 세상 기고만장했다가 버블 붕괴가 10년 넘게 폭락하면서 이제 40대가 돼가지고 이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고 완전히 빚쟁이가 돼갖고 이제 그런 걸 갖다 어라운드 40래요. 그런 드라마가 있었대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지금 우리 30대가 좀 그러고 있는 거 아닌가. 90년대 그 초반까지 버블이 생겼을 때 30대였던 여자들이, 남자가 아니래요. 여자였대요. 그들이 10년 폭락하니까 반에 반토막 나가지고 40대가 돼가지고 결혼도 못하고 빚만 지고 그리고 남자들이 거들떠도 안 보고 그런 걸 아라포 어라운드 40인데 딱 그게 지금 우리 30대 좀 무리해서 막 영끌 뭐 지금 그 김주하 앵커가 얘기했던 것처럼 영끌 B2 가계대출 엄청 증가하는 게 이게 아마 한 몇 달 전 기사, 그 뉴스였어요. 자, 그걸 했더니 이 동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자, 보세요.
골든타워님께서 일본식 하락은 없다는 분들 들으세요. 그러니까 절대 일본처럼 우리 하락하지 않는다. 자꾸 그러니까 한국식 대폭락이 있습니다. 완전 반전 아니에요? 보세요. 좀 이거 확대. 일본식 하락은 없다는 분들 들으세요. 한국식 대폭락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명언이. 이거 무슨 뭐 <coughs> 마징가 제트, 이거 마징가 제트인가요? 아, 태권브이네. 태권브이인데 약간 신식 태권브이네. V자 보니까 태권브이인데 골든타운이 아주 재치 있어요. 근데 다 그랬더니 이제 댓글에 신박한 용어네요. 그래갖고 이거다 크크크 한국이 빠르고 화끈하니까. 맞아요. 제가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분 핫톨라니 분께서 한국이 빠르고 화끈하니까 이렇게 말로 하셨지만 저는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늘소녀님의 신박한 용어, 저도 이거에 반해갖고 제가 제목을 그렇게 딱 야마를 땄어요. 그 다음에 로고스님이 또 댓글 하나 달아주셨는데 차티스트인 저는 이렇게 보니 이해도가 빠른 것 같아요. 이거 차티스트 아마 주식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이용해서 주변에도 설명해 줬어요. 그래요. 얼마든지 제 거 차트 많이 가서 활용하시고 네이버 카페에서 원본 파일 다 매일매일 방송하는 거 그대로 올려놓으니까 원본 파일 다운받아서 주위에 많이 이렇게 소개시켜주고 하세요. 구독, 좋아요 필수. 막연히 정책만 언급하는 것보다 구체적이라 좋아들 합니다. 감사해요. 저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이때 제가 방송했던 때의 자료라 오늘 새롭게 제가 가공했어요. 제가 와서 한 30분 정도 막 가공을 했거든요. 막 수치까지 다 계산했어요. 자, 얼마 전에 제가 요 차트를 보여드렸죠. 요 차트는 1960년부터 그러니까 우리나라, 미국, 일본, 스페인 이 네 나라의 인구통계학, 그다음에 주택가격지수, 그다음에 주가지수, 최근에 금리도 새로 넣었어요. 이거 그 다음에 신용, 민간 신용, 민간 부채, 요 총 5가지 데이터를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그 전에 이걸 다운받으신 분은 새로 다운받으세요. 오늘 걸 다운받으세요. 여기에 기준금리를 제가 다시 새로 넣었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트는 복잡하죠? 제가 얼마나 친절해. 세계 최강 친절맨 엘리엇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짠! 1번. 1번 차트는 뭐냐면 니케이, 봉 차트는 니케이 차트예요. 거기다가 새로 추가한 게 코스피 차트도 넣었어요. 코스피 차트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코스피는 까만색 그러니까 희미해요. 그 다음에 빨간 거는 서울 아파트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로 만든 60년부터의 실질지수, 물가로 다 물가 반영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연두색은 미국 케이스 실러 지수 1960년 이후에요. 이거 100년 넘는 데이터가 있어요. 그 다음에 파란색은 일본 니케이 90년, 그러니까 89년에 니케이 무너진 다음에 일본 주택가격지수 91년에 한 1년 3개월 텀을 두고 꼭지친 다음에 잃어버린 20년 이렇게 빠졌어요.
그 다음에 분홍색은 스페인 주택가격 지수예요. 이게 1번 차트예요. 2번 차트는 이겁니다. 이거는 네 나라의 인구 통계학, 즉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에요. 절대 수치가 아니고 비중이에요. 그 나라에서 차지하는 비중. 일본이 제일 먼저 상투치고 빠졌어요. 그래서 90년대 초반에 이게 빠지면서 니케이 주택 다 폭락했어요. 그 다음에 요 빨간 거는 스페인, 그 다음에 파란 거는 초록색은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미국과 스페인, 유럽이 비슷해요. 인구 구조가. 그러면서 2006년, 7년에 상투 칠 때 서브프라임 맞았죠. 이게 그러니까 인구 통계학적으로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상투치고 꺾이면 여지없이 부동산이 폭락했다. 주가도 폭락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올해가 상투고 내년부터 빠져요. 자, 요 네 나라 거. 그 다음에 3번 차트는 요겁니다. 요거 기준금리. 이것도 어제까지는 없던 차트인데 제가 오늘 새로 넣었어요. 빨간 거 우리나라 기준금리. 그 다음에 연두색은 미국 기준금리. 그러니까 초록색 계열은 미국이고 파란색 계열은 일본이고 빨간색 계열은 우리나라고 그 주황색 계열은 스페인인데 스페인 기준금리를 못 찾았어. 그래갖고 이제 그건 뺐어요. 파란색은 일본 그 제로금리인데 지금 마이너스 금리예요. 여기가 제로거든요. 제로. 아, 여기가 제로다. 여기가 제로고요. 0.125. 그러니까 0%에서 0.25의 중간인 0.125가 미국 기준금리예요. 뭐 0%인데 0%는 아니에요. 0%에서부터 0.25 그 사이 레인지를 둔 그 타겟 금리죠. 근데 일본은 이게 제로금리거든요. 제로금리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내려간 거예요. 밑에 나오지도 않아. 이거 다 그리고 다 로그 차트예요. 자, 여러분들 신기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4번 차트. 요거는 부채. 신용이에요. 민간 신용. 자, 이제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자, 4번, 3번, 2번, 1번 통합. 복잡하죠? 복잡한데 이걸로 봐야 돼요. 나중에 그래서 이걸 다운받아 보실 때 처음에 이게 잘 안 보일 거예요. 제가 일일이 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넘어갈게요. 근데 제가 왜 이 차트로 일본, 미국, 우리나라의 그 일본형 버블 붕괴랑 한국식 대폭락이랑 다른 거를 좀 비교를 하려는 거를 안 한 게, 여기 보시면 요 파란 게 일본 부동산 89년, 그러니까 91년 2월 달, 우리나라는 91년 5월 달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요 빨간 게 우리나라 서울 아파트예요. 요 파란 거는 그 일본 주택 가격이에요. 근데 일본 주택은 아파트, 빌라 단독인 거 다 포함이에요. 걔네는 따로 아파트를 하질 않아. 왜? 걔네는 아파트가 없어. 15%밖에 안 돼. 15%가. 그리고 6층 이상은 5%도 안 된대. 왜냐면 걔네는 높게 못 져요. 지진 때문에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이 동경, 오사카 뭐 하코네 다 다녀봐도 아파트가 없어. 전부 그것도 2층 정도. 그 우리 짱구, 짱구에서 보는 그 2층 일본식 그 주택 대부분이 그래요. 이게 몰라. 제가 일본 도심지보다는 하코네 같은 이런 약간 시골틱하고 온천 이런 데를 좀 다녀봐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일본은 통계적으로 우리 그 맨션이라고 해서 걔네는 맨션이라고 하거든요. 맨션이 15%인가 16%인가 그래요. 근데 그것도 15, 그러니까 6층 이상인가는 5%도 안 된대. 전부 저층 맨션이에요. 저층 맨션. 자, 그리고 도심지야 뭐 아파트 많이 있겠죠. 도심지야. 근데 제가 왜 따로 할 거냐면 이거는 서울 아파트니까 실제로 이거 일본, 저 보세요. 일본보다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빠졌는데 이건 이제 서울 아파트 말고 우리도 주택이랑 KB지수로 할게요. KB지수. KB지수는 그러니까 전국 주택과 서울 아파트 요 두 가지를 제가 그래프를 볼 거예요. 자, 넘어갑니다. 요거 참고로 다운받으세요. 이미 제가 방송했던 거예요. 그 대신 그 전에 없었던 기준금리를 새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코스피도 새로 넣었어요. 코스피. 요거 까만 거 있죠? 요거 까만 거. 이거 보시면 니케이가 89년 12월에 상수 쳤는데 우리는 89년 4월에 상수 쳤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일본 주택은 91년 2월 달. 근데 2, 3, 4가 거의 비슷해. 우리는 90, 아니야, 이건 초록색은 미국이에요. 요 파란색 91년 2월 달, 우리는 4월, 5월 달, 5월 달. KB로는 4월 달, 시가총액 100개. 제가 만든 지수로는 5월 달 한 달 정도 차이 나니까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이때로만 보면 버블 붕괴 때는요, 주식이 먼저 폭락하고 한 1, 2년 있다가 부동산이 폭락을 시작했어요. 그러나 서브프라임 때는요, 부동산이 먼저 폭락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폭락했어요. 우리 2006년, 그러니까 케이스 실러는 2006년 2월달 상수 쳤고요. 우리는 2006년 11월에 상수 쳤어요. 버블 세븐이요. 그 다음에 여기 코스피 보이죠? 여기 뒤에 쳤죠? 2007년 11월인가 상수 쳤어요. 1년 있다 상수 쳤어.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방송한 게 코스피가 먼저 상수 칠까? 아파트가 먼저 상수 칠까 했는데 대중 없다. 과거에 먼저 친 적도 있고 늦게 친 적도 있고. 근데 이번에는 혹시 모르죠? 동시에 상수 칠지. 자, 넘어갑니다. 자, 요 데이터 말고 제가 얼마 전에 이 방송한 적이 있어요. 한국은행이 얼마 전에 한 20% 하락했을 때 그 스트레스 테스트 해갖고 뉴스에 크게 난 적이 있어요. 한국은행이 20% 폭락한다는데. 근데 갖고 그 한국은행에서 20% 주장했는데 마이너스 20% 주장했는데 실제로 이거 52% 하락 폭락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신문 기사를 보고 야, 지금 오른 게 얼만데 20% 하락하는 거 아니 나 버틸 수 있어. 아니라니까요. 50%가 넘는다니까 실제로는. 한국은행은 그 1년만 따진 거예요. 1년. 그때 따진 거를 제가 그래갖고 제가 엑셀로 막 계산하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이거 혹시 관심 있으면 방송 찾아보세요. 이때 BOK 이슈노트였어요. 이슈노트. 이슈노트 중에 여기 싹 딱 나왔는데 주택 가격 하락 충격 최대 마이너스 20%를 가정해가지고 스트레스 테스트를 했더니 여기 민간 소비 지출이 얼마가 줄고 근원 인플레이션이 얼마가 어떻게 되고 막 그런 얘기가 나왔어. 근데 잘 보면요, 여기 T 시점 보시죠? T 시점. T 시점이 2007년 1Q죠. 1Q.
여기도 1Q예요. 역시 우리 분명히 2008년 9월 달을 고점으로 알고 있거든. 그렇잖아. KB나 감정원은 2008년 9월 달이 고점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왜 전 세계는 2007년 1월 달에 상투 쳤을까? 빨리 친 데는 2006년 말에 쳤고, 미국도 물가로 환산하면 2006년 2월부터 고점 치는 게 데이터가 나오고요. 그 명목으로 하게 되면 2007년 1월 달이에요. 그게 1Q라고 1Q. 근데 여기 보시면요. 주택가격 하락폭이 큰 11개국 국가, 뭐 미국이나 뭐 영국 이런 데겠죠. 2007년 1분기를 주택가격 고점을 중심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만든 데이터는 2006년 11월이 고점이죠. 그게 진짜 정확한 거예요. 2008년 9월 달이라고 하는 KB나 감정원은요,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그 노도강 금관구가 치고 올라가면서 시장을 왜곡시켰어요. 2007년 그 은마, 그 당시엔 재건축 은마, 그 다음에 목동 아파트들 40%씩 넘게 빠졌죠. 그때 신축도 빠졌어요. 신축도 도곡 렉슬이 1년밖에 안 된 신축이 상투치고서 한 6년 빠져가지고 그 44% 빠졌어요. 그때 버블세븐 중에 그 용인 수지는 40평대, 50평대가 지금도 그 가격 회복을 못한 데가 많아요. 60% 하락한 다음에 이제 본전되거나 본전 못 됐거나 그런 아파트도 많아요. 얼마나 무서웠는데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이때 제목이 뭐였냐면 이거 방송하기 전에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그랬어요. 진짜 제목만 보면 20% 별거 아닌데? 그런데 잘 보세요. 디테일을 보세요. 디테일 악마가 있다니까요. KB 주택매매 가격 지수라고요. KB 전국 아파트가 아니고 전국 주택매매예요. 빌라 연립 다세대 다 있는 거야. 그리고 KB 서울이 아니야. 전국이야. 그러면 이거는 우리나라의 모든 주택을 다 포함한 거거든요. 이걸 한정시켜서 우리가 관심 있는 서울, 전국이 아니라 서울. 그것도 서울의 전체 주택이 아니라 아파트. 그것도 아파트도 나홀로 아파트, 뭐 100세대 있는 아파트, 뭐 저기 도봉구에 있는 아파트 이거 말고 강남 3구에 있는 아파트 진짜 똘똘한 놈들 20억 30억 하는 거 그런 걸 따져보자고. 그런 것들은 엄청나게 폭등하고 엄청나게 폭락하고 그런 요동을 치는 그야말로 상품성 있는 아파트잖아요. 자 보세요. 근데 여기서 소비자 물가지수 나누었어요. 저도 항상 그래요. 물가로 나누지 않으면 왜곡해가지고 당장 명목지수 오르는 것만 보고 와 좋아라 이런다니까 시장이 꺾이는 걸 캐치를 못해요. 그래서 자꾸 소비자 물가를 봐야 돼요. 장기적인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잡으려면. 근데 외환위기 당시에 2분기 또는 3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약 17.7% 하락했대요. 그때가 제일 많이 하락한 거야. 여러분들 1년이에요. 1년. 전년 동기비란 얘기는요. 1년이에요. 1년. 98년 2분기에서 97년 2분기부터 98년 2분기까지 또는 97년 3분기부터 98년 3분기까지 딱 1년간을 봤을 때 약 17.7 뭐 이 정도 됐대. 그래갖고 대충 20%로 잡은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IMF 때 1년만 빠졌나요? 91년에 상투치고 98년에 IMF 맞을 때까지 7년 넘게 8년 빠졌다고. 8년.
근데 1년만 딱 보고서 에게 야 20%? 아무것도 아니야. 실제로는 그 전부터 한 30, 40% 빠진 다음에 마지막에 20% 빠졌다니까. 그걸 제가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차트입니다. 요 차트. 여기다 제가 일본까지 다 넣었어요. 자, 지금부터 보면 요 빨간 거는요, 서울 아파트예요. KB, 지금 KB예요. 다 KB. 아, 그 다음에 요 초록색은 일본인데 이거는 OECD 통계 데이터에서 추출한 거예요. 그 대신 물가로 다 일본의 물가로 나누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물가로 나누고. 자, 그러면 보세요. 빨간 거랑 파란 거랑 같이 빠지죠. 빨간 거는 서울 아파트예요. 파란 거는 전국 주택이에요. 그러니까 전국 주택은 가장 포괄적인 거죠. 근데 91년에 상투치고서 빠질 때는요, 전국 주택이나 서울 아파트나 개나 소나 다 빠졌다니까. 특히 물가를 반영하면 더 빠졌어요. 근데 제가 왜 서울 아파트 시가총액 100개를 안 하냐면요, 이때 엄청나게 반등한 다음에 빠졌어요. 특히 서초구는요, 반등한 다음에 안 빠졌어. 특히 서초구는 요 저점을 안 깼다니까. 요렇게 반등한 다음에 여기서 덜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갔다니까. 자, 근데 98년까지는요, 전국 주택이나 서울 아파트나 같이 폭락했어. 그 다음에 회복할 때 보세요. 전국 주택은 그냥 옆으로 기죠. 2002년까지도 기죠. 기잖아요. 그 다음에 반등하죠. 하는데 서울 아파트는 여기서 센 반등하죠. 네, 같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올라가죠. 얘는 못 올라가. 여기 이 차이를 보세요. 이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서울 아파트라니까. 서울 강남 3구의 똘똘한 놈들 보면요, 얘보다 훨씬 더 올랐다니까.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빠지지도 않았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서초구는 더 날라갔다니까. 서초구가 제일 강했어요. 그리고 평균 가격 제일 높은 데가 지금 서초구죠. 그러니까 서초구는 송파구나 이쪽을 약간 얕잡아 보는 게 있더라고. 야, 니네 3000세대, 5000세대, 뭐 9000세대? 웃기지 마. 우리는 700세대인데 한 채당 40억이야. 니네는 15억, 20억이지. 이런 데니까. 보니까 가격이 진짜 서초구가 비싸긴 비싸더라고. 자, 제가 여기서 오늘의 주제는, 그러니까 그 KB 이슈노트는 요 1년만 따진 거야, 요 1년. 그러니까 요 1년만 따진 거라니까. 이게 20% 빠졌대, 20%. 그럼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40% 빠진 다음에 20% 빠졌다니까. 그러니까 60% 빠진 거야, 60%. 실제로는 한 50% 빠졌는데 똘똘한 놈들은 더 빠졌을 거라고. 상품성 있는 건 더 빠져요. 항상 오를 땐 더 세게 올라가고. 자, 그런데 일본 91년에, 일본은 91년 2월달이 상투고 우리는 91년 4월달이 상투예요. 제가 만든 KB 시가총액, 아니, 서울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는 한 달 더 올라갔고 5월달에 상투야. 근데 일본은 2월달, 우리는 4월달에 그냥 4월달 기준으로 했어요. 여기서 빠지는 거 보세요. 일본은 이렇게 빠지죠. 직선처럼 빠지죠. 직선처럼. 얼마 동안? 18년 동안. 욕 나오네. 여러분들 잃어버린 20년이라는데 실제로는 18년이에요. 여기서 이거 긴 것까지 따지니까 20년이라는 건데, 요 고점에서 머물었다가 저점에서 머문 거 따지면 20년인데 정확히는 18년이야. 제가 쳐봤어요. 91년에서부터 2009년까지니까 2021년, 2011년이면 20년이지. 18년이에요. 이거 욕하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 뭐 하다 보면 자꾸 18년 요게 연도가 많이 나오더라고. 18년 그렇게 18년. 저 엘레강스하고 엘리트하고 좀 우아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거 18년 빠졌어요. 18년. 18 동안 제가 여기다가 계산해 갖고 딱 넣어놨어요. 91년 2월부터 2009년 6월까지 48% 빠졌어요. 48%. 지금 요게 48% 빠진 거예요. 18년 동안. 자, 우리나라는 8년 동안 빠졌는데 제가 여기다 또 계산해 놨어. 91년 4월부터 IMF 때 98년 11월까지 50.2% 빠졌어요. 50.2%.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전국은 47% 빠졌어요. 서울이 좀 더 빠졌지. 근데 거의 세 개 다 50% 빠졌다고 하면서 뭔지 알아요? 다 비슷해요. 뭐 50%나 48%나 어차피 망한 건 똑같아. 여기서 센 놈들은 60%, 70% 빠졌고, 일본도 뭐 어떤 도심의 어떤 상업지는 뭐 90% 빠졌다는 데 있죠? 실제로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전국을 평균 낸 거잖아. 전국에 20%밖에 안 빠진 데도 있어요. 자, 시골은 오르지도 않았으니까 빠질 것도 없어. 도심 투기성 강한 그런 주택들, 상업 주택들 이런 게 많이 빠졌지. 자꾸 아까 어저께 누가 제 영상에 댓글 달은 거 보니까 일본의 어떤 뭐 도쿄 어디 주택은 거기를 주택을 쫙 싹 밀어가지고 주차장으로 해놨다며. 그게 또 붐이었대. 하도 부동산이 많이 빠져갖고 빈집이 많고 주택이 많으니까 그렇게 나느니 차라리 주차장으로 만들면 그 월세라도 월 주차료도 받을 수 있으니까 뭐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먼 우리의 미래일지는 모르겠어요. 자, 다시 봅니다. 일본은 18년 동안 50% 빠졌어요. 우리는 8년 동안 50% 빠졌어요. 자, 그러면 누가 더 망했죠? 우리가 더 망한 거예요. 자, 일본은 겔겔겔겔겔 이렇게 빠지고 우리는 와장창 빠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봅시다. 다시 댓글을 보자고. 진짜 이 댓글 다신 세 분. 자, 골든타워. 일본식 하락은 없다는 분들 들으세요. 한국식 대폭락이 있습니다. 자, 차이 아시겠어요? 기울기가 누가 더 강해? 우리죠. 뭐라고 쓰면 신박한 용어네요. 늘소녀님이 그랬는데, 야, 이 하톨라니 이분 혹시 이거 일본말 아닌가? 혹시 일본 관련된 분인 것 같아. 이거 다 한국이 빠르고 화끈하니까. 야, 이거 이분 진짜 맞네. 보세요. 빠르고 화끈한 거 보셨어요? 이거 제가 뭐 무슨 조작한 거 아니에요. KB 데이터를 통계청 물가지수로 가지고 나눈 거고, 일본은 OECD에서 물가랑 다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확인되죠? 야, 그러니까 일본식 하락 없다고 걱정 없다고 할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더 무섭게 빠진다니까. 그리고 최근에 서울 아파트 오르는 것보다 전국 주택 오르는 기울기를 보세요. 이게 늦바람 든 년이 더 무섭다고. <laughs> 아이고, 고상해야 되는데. 하여튼 우아하고 excellent한가 입이 이뻐요 저는. 어쨌든 미친 듯이 올라가잖아요. 이 한 20년 동안 못 올랐던 한풀이라듯이 서울 저리 가라야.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서울이 꺾여도 지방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분위기가. 왜냐면 98년을 보면은요, 아직도 멀었잖아요. 이게 서울에 비해서 아직도 싸. 여기서 더블나도 얘보다 낮은 거야. 뭐 어쨌든 그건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되는 거는 우리가 빠지면은 이렇게 빠진다고. 일본처럼 일본의 기울기에 두 배로 빠진다고. 두 배로. 한국식 대폭락이라고 해요. 일본식 겔겔겔로 빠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와장창이라니까요. 왜 위험하냐면, 자, 우리 가계부채가 110% 넘었다고 그랬죠? 또 기업부채가 또 110% 넘었다고 그랬죠? 두 개를 합치면 210%, 220%, 220%. 과거에 220% 났을 때 일본이 91년도에 상투 칠 때 인구 통계학에서 생산 가능 인구가 상투치고 꺾일 때 가계부채랑 민간 신용이랑 합치면은, 아니, 그러니까 가계신용, 기업신용 합쳐서 민간신용이 211%였는데 딱 그때 박살 났어요. 근데 이건 30년 전이에요. 그리고 지금부터 15년 전에 2006년, 7년 미국이 상투 칠 때 생산 가능 인구가 줄면서 프랑스, 스페인도 생산 가능 인구 줄면서 미국은 기업 신용은 별로 없었는데 서프라임, 즉 가계에다가 대출 많이 해줬잖아요. 이게 100% 갔어. 일본은 70%도 안 됐는데 100% 가다가 바장창 망가졌다고요. 근데 스페인은 가계부채도 81%나 많았지만 기업부채도 많아가지고 합쳐놓으니까 207%야. 나중에 220%까지 갔지만 어쨌든 207%, 210% 가는 순간 스페인 주택가격이 박살나가지고 아직도 그 가격 회복 못했다니까. 반도 회복 못했어요. 꼭 일본도 얼마 회복 못한 거랑 똑같아. 미국은 엄청 회복했어. 내셔널 지수는 전고점 넘었어요. 물가로 환산하더라도. 근데 아직 10시티, 10대 도시는 아직도 돌파 못했어요. 빨리 끊으래네. 그만하래네. 자, 우리 한국이 가계신용, 그 다음에 기업신용 합치면은 210%라니까 지금. 근데 생산 가능 인구가 올해 상투치고 내년부터 빠져요. 근데 일본 30년, 미국, 스페인 15년 전을 보니까 딱 우리가 지금 그 꼴이야. 그러니까 오늘도 이주열, 그 다음에 고승범 만나가지고 악수하면서 우리 가계대출, 가계부채 줄이자. 특단의 대책을 내놓자. 이러죠. 왜? 우리가 잘못하면 나라가 파국이 된다니까. 지금 뭐 젊은이들 영끌 못하게, 뭐 가계대출을 못하게, 왜 나는 은행에서 돈 빌려갖고 나도 집 사고 싶은데 왜 주거사다리를 걷어차려고 그래. 그게 아니라니까. 사망하지 않게 아주 아픈 주사를 놓는 거예요, 지금. 그거를 생각해야 돼. 큰 그림으로 봐야 돼요. 지금 다주택자 투기꾼들, 건설사, 언론들이 막 뽐뿌질 하면서 대출 막지 마라. 왜? 내 걸 팔아먹으려면 제 젊은이들이 영끌해갖고 내 거를 지금 3배, 4배, 5배 오른 거를 사줘야 되거든. 지금 잔뜩 물건 듣고 있는데 여기서 20년, 30년 폭락하면 그 다주택 투기꾼들, 건설사들 다 파산하거든, 나중에. 5년, 10년 있다가 다 죽어요, 진짜. 일본 걸 한다고. 그러니까 젊은이들을 걱정해줘갖고 대출 풀어줘라. 그 다음에 양도세 일시적 완화해줘라. 이게 지들 팔아먹으려는 거거든, 지금. 5배, 10배 먹었단 말이야, 지금. 잔뜩 갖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거래가 안 돼갖고 한 1년 반 동안 못 팔고 있어, 지금. 거래가 안 되니까. 호가는 엄청 뻔뿌질 해놨지. 자, 그래서 항상 마지막에 제가 이 자료가 제일 중요한 게 이거라고 그랬죠. 지금 모든 자료 중에 이거 지금의 상투 5파가 2006년 말 버블 세븐, 그러니까 버블 세븐일 때는 그 서브프라임 사태가 났어요. 3파, 1파, 우리 그 노태우 일기 신도시 이때는 미국, 일본이 버블 터졌어요. 그러니까 1파는 일본 버블 터졌고 3파는 그 미국 버블 터졌어요. 지금 5파가 잘못하면 헝다그룹이 터질지 뭐가 터질지 중국에서 터질지 우리나라만 먼저 터질지 그건 모르겠어. 어쨌든 상당히 기술적 지표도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비슷한 걸 갖고 있다. 자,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 좀 상당히 좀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자, 일본식 버블 붕괴는 없다. 다만 한국식 대폭락이 있을 뿐이다. 이걸 잘 염두에 두고요. 네이버 카페에서 저 오늘 방송한 거 김주하 앵커 썸네일까지 저는 그대로 폴더 통째로 그어갖고 올려놓거든요. PC로 다운받아가지고 4K 4000 픽셀이니까 RGB 파일 풀어가지고 하나하나 확대해가면서 보시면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또는 자기 자산 지키는데 또는 섣부른 영끌 패닉 바잉을 주저하게 만드는 어떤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커피, 이거 아무렇게나 먹는 아메리카노. 이거 협찬 받은 거거든요. 협찬, 우리 와이프가 협찬해 준 거예요. 자, 마치도록 할게요. 자, 저기 홍콩이, 저 뒤 배경이 홍콩이거든요. 하필이면 오늘 그 헝다그룹 아까 영상 올렸는데 홍콩 그 그림이 나왔네. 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틀고. 자, 늦은 밤 요거 방송 꼭 잘 보시고 데이터 좀 다운 받아가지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여자친구, 아이고, 이거 뭐 좀 카메라가 뭐가 잘못됐네. 예, 제가 뭘 잘못 만진 것 같아요. 초점이 안 맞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